안녕.
포레우스로 인사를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. 그쵸?
아니 사실 저희가 포레우스 인사법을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우리 인사해보자 했는데 기억이 안 나서.
이거밖에 기억 안 나는 거예요.
네, 아니 저희는 여름이의 그
오, 이거밖에. 아무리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가지고.
그거밖에 안 나서 저희가 그 전에 꿈꾸는 마음으로 때 1학년 포레우스 유닛 V를 다시 돌려서 인사법을 찾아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네, 새로운 버전으로 인사법을 네, 다시 재현을 해보겠습니다.
다시 보여드릴 거예요.
자, 준비됐지?
뭐였지?
자, 시작합니다.
잠깐만, 나 알려줘 다시.
아, 알려주면 안 되잖아.
내가 아까 방금 알려줬잖아.
한번 다시 알려줘.
이 친구가 이래요. 아까 방금 전에 알려줬는데.
빨리 알려. 너가 하면 할 거야, 얘.
자, 여러분 갈게요. 인사드릴게요.
이러고 있어야 돼.
똑똑똑. 아! 똑똑똑. 똑똑똑.
제대로 한번 하자. 시작.
저희는 포레우스입니다.
포레우스입니다. 아, 이거 진짜 내가 진짜 잘 지은 것 같아, 그치?
저희가 뭐 여기에 모인 이유는요. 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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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매 디데이 9일전 두근두근 게이티전 이미지 살짝.
발매 9일전 그대로 있네요.
이 친구는 절대로 하면 안 되겠어요.
네,
그죠?
맞아요.
포인트 안무 이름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정해보고 싶어가지고 혹시 이거 보셨나요, 여러분? 이거 보시고 혹시 떠오르는 게 있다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
일단 안무를 살짝 우리가
그러면 재미가 있어.
다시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보여줄까요? 안무만 우리
흥얼거리면 큰일 나.
절대 노래 흥얼거리지 말고 딱 하나 둘 셋 넷.
다들 이렇게 해.
너 까먹었어요, 여름?
아니, 그 어디까지 해야 되는?
알았어, 다시 잠깐만 시작. 왜 방향이 달라?
여기가 좁아서 지금 이게 제대로 안 들어가.
그래, 이거 내가 배려한 거야.
오케이.
그래서 여러분 이 춤의 이름을 우정분들이 좀 지어주시면 좋겠어서 저희가 지금부터 댓글로 어떤 이름이 나오나 볼 거예요.
오! 여름이 예쁘다 춤.
마음에 드는걸요? 방금 나 진짜 짱인 거 봤어.
그러면 저랑 다영이는요?
맥박체크 춤.
<laughs>
그러면은 이여름 빼고 다 예쁘다 춤.
맥박체크 춤. 제가 다 읽어볼게요. 향수톡톡, 향수춤, 손목하트춤, 꽃봉오리춤, 사랑해요, 꽃봉오리춤, 꽃향수춤, 퍼퓸.
퍼퓸 플라워.
아, 퍼퓸.
혈관 운동 춤.
<laughs> 우와, 되게 신박하게 많다.
자석춤! 근데 이게 N극과 S극처럼 이렇게.
너 N극과 X의 관계 좀 얘기해봐.
갑자기 과학으로 들어가자. 루다 언니한테 가서 물어보고 그거는.
얘기해봐. 빨리 얘기해봐. 너 지금 우주소녀 멤버들도 루다 언니처럼 잘할 수 있다. <laughs>
그러면 제 의미대로 자석춤이라고 그냥 정해버리고 <laughs> 한번 우리 보여줄까 그러면? 같이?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여러분 분명히 노래랑 들으시면 엄청나게 깜짝 깜짝 놀라실 거예요.
꿀함이에요.
그리고 왜 우리 포레우스 유닛이 이 안무를 맡게 되었는지 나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.
왜냐면 솔직히 포레우스가 제일 중심적이잖아요.
왜?
중심적이기도 하고 이제 왜 포레우스 유닛이 이 춤을 맡게 되었는지 나중에 이제 컴백을 하고 나면 아실 거예요.
옳다코니 옳다코니.
제가 <laughs> 또 이게 또 우리가
나 몰라. 너가 말하는 거 알고 들었어.
우리 아 그래?
듣고 알았어.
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거를 맡게 되었는지. 아, 멍청이들이야 뭐야.
몰랐어?
일로 와봐, 내가 알려줄게.
그건 아까 말했잖아.
응.
네, 그래서 왜 우리가 맡게 되었는지 우리 우정분들 컴백하고 나면 옳다커니 할 거예요.
맞아. 그리고 이 친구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설명하는지
네,
왜 이렇게 열변을 토하는지.
제가 왜 이렇게 이 춤에 애착을 갖고 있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.
아시게 될 거예요.
아주 그냥 너무
아, 여기까지. 근데 너무 많이 알려드렸어요. 이미 눈치가 센스가 아주 만땅인 우리 우정분들은 여기까지 말해도 다 아셨을 거예요.
다 아셨을 거야.
여러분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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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.
가는 줄 알았어?
아, 하얗게 하얗게 됐어. 안녕. 진짜 안녕.
해줬고.
안녕. 안녕.